여러분 안녕하세요. 253페이지 교과서의 예제 1번에 있는 조합과 관련된 이러한 식이 정말 맞는 식인지를 확인하는 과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변에 있는 식을 먼저 공식대로 계산을 해주면 n 곱하기 분자는 앞에 있는 전체의 개수 n-1 factorial, n-1에서 r-1을 빼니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사라지고 n-r factorial, 뒤에 있는 값에 고르는 개수의 factorial, 조합의 공식대로 쓰면 이렇게 되죠. 이렇게 된 상태에서 자, 나는 여기 있는 n과 n-1 factorial을 곱하면 뭐가 되나요? 자, 우리 수업 시간에도 얘기했습니다. n-1 다음 숫자가 n이기 때문에 n factorial로 한 번에 쓰여질 수 있고 n-r factorial로 생각한 다음에 자, 여기 있는 왼쪽에 있는 식의 꼴로 변형을 시켜주는 게 나의 목표이기 때문에 여기 분모에 r factorial이 필요하죠. 근데 여기 오른쪽에 있는 우변을 식을 정리할 때는 r-1 factorial 밖에 없기 때문에 임의로 r-1 factorial에 r이 곱해져 있다라고 생각을 해줍니다. 그럼 원래 위에 있는 식과 같아지려면 r이 또 곱해져야 약분돼서 등호가 성립하겠죠. 그러면 여기 있는 이 부분이 r-1과 r이 곱해지기 때문에 n-r factorial 그대로 얘네들이 곱하면 r factorial이 되고 n factorial, 볼펜이 목숨을 다하고 있습니다. r 이렇게 되고요. 여기 있는 앞부분 공식이 그러니까 이 부분이 NCR이라고 하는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공식, 그리고 뒤에 곱해져 있는 R이 이렇게 써지면 결국은 이 값은 좌변에 있는 값이랑 같은 값이 되겠죠. 자, 이런 식으로 예제 1번에 있는 걸 알아봤고, 이어서 바로 같은 페이지 253페이지에 있는 문제 3번을 한번 봐보면, 자, NCR이라고 하는 거 의미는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설명했습니다. 전체 n개 중에 r을 고르는 것은 n개 중에 r개를 제외한 나머지를 고르는 것과 같다. 이런 공식 많이 쓰인다고 했는데요. 자, 이것도 마찬가지로 조금 더 복잡해 보이는 우변부터 시작을 해보면 공식대로, 조합 공식대로 씁니다. 위에 거 n팩분의 n-n-r이니까 플러스 r factorial 이렇게 되고, 앞에 것이 뒤에 거 뺀 거예요. 그리고 뒤에 있는 값의 factorial 공식대로 썼죠. 그럼 n, n 사라지고 n팩, r팩, n-r factorial이 되는데, 자, 이것 또한 우리가 알고 있는 NCR이라고 하는 조합의 공식, 바로 좌변에 있는 값이 나오죠. 자, 간단하게 공식으로 유도할 수 있었고요. 자, 마지막으로 253페이지에 있는 문제 3번에 2번의 공식 또한 한번 증명을 해보면, 자, 이것 또한 왼쪽에 있는 값보다는 오른쪽에 있는 식이 더 복잡해 보이니까 우변부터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. 자, 여기 있는 값, 앞에 있는 값의 factorial 분자에 오고요. 앞에 거에서 뒤에 거 빼니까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 사라지고 n-r factorial, 뒤에 있는 값에 factorial 이렇게 나오죠. 그 다음 더하기 ncr개 중에 고르는 거 n-1 factorial, 앞에 거에서 뒤에 거 뺀 값 n-r-1이라고 이렇게 쓸게요. 그리고 뒤에 있는 r factorial 이렇게 공식대로 그대로 써준 거죠. 자, 그럼 얘네는 분수의 덧셈이기 때문에 우리 순열에서도 이런 거 비슷한 거 했었는데 통분을 해줘야 되겠죠. 자, 보니까 근데 여기 있는 r-1 factorial과 r factorial을 한번 비교를 해보면 r-1 factorial보다 r팩이 더 크죠. 그렇기 때문에 r factorial로 통분을 했다라고 생각을 해보고, 여기 있는 n-r factorial과 n-r보다 1보다 작은 이 값 factorial 두 개 비교해보면 앞에 있는 이 값이 더 크죠? 더 큰 값으로 통분해줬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. 자, 그럼 앞에 있는 값부터 생각을 해보면 n-r팩은 원래 있던 값이고 r-1팩이 r팩이 됐기 때문에 얼마만큼 곱해진 거죠? 그렇죠. r-1보다 1만큼 더 큰 값인 r만 곱해져 있다라고 생각해서 앞에 있는 n-1 factorial에 r을 분자에도 똑같이 곱해줍니다. 그럼 앞에 있는 값은 통분이 되었고요. 더하기 뒤에 있는 식을 보니까 r factorial r factorial 그대로인데 n-r팩이 되기 위해서는 여기에서 마이너스 1만큼 부족하니까, 다시 말하면 이것보다 그 다음 1만큼 큰 값인 n-r만 곱해주면 되기 때문에 n-1팩이라는 이 분자의 값에 n-r만 곱하면 통분이 끝나죠. 자, 이제 분모는 그대로 놔두고 분자에 있는 값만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, 자, 똑같이 n-1팩, n-1팩은 그대로 있는데 얘는 플러스 r, 얘는 마이너스 r이니까 사라지고 n-1 factorial에 n이 곱해진 경우만 남아있게 되죠. 자, 우리 이제 익숙해졌습니다. 이 값은 분자가 n에다가 n-1팩 곱하니까 n factorial이 되고 분모는 아까와 계속 변함이 없이 요 값이 되죠. 자, 이거 우리 익히가 알고 있죠? 이거 뭐죠? 그쵸? NCR이라고 하는 좌변에 있는 조합의 공식이 그대로 나와버리죠. 그럼 이러한 factorial의 성질들 이용하면 조합의 공식들을 이러한 공식이라고 하긴 뭐하지만 이러한 관계식들을 유도해낼 수 있습니다.